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동네 라이브입니다. 우리 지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서울 수도권 관련 소식 한데 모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가운데 A 노선이 처음으로 개통됩니다. 우선 수서에서 동탄 구간부터 운행되는데 수서 성남 동탄역에만 열차가 서고 구성역에는 유월 말에 정차할 예정입니다. 삼십일 지티엑스-A 수서 동탄 구간 개통으로 이동에 걸리는 시간이 약 이십 분으로 단축됐습니다. 같은 구간에 승용차로 이동하면 사십오 분, 버스를 이용하면 한 시간 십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 에스알티로 가면 십칠 분이 소요돼 삼 분 더 단축할 수 있지만 지티엑스를 이용하는 것이 더 경제적입니다. 지티엑스 기본요금은 삼천이백 원이고 오 킬로미터마다 거리 요금이 이백오십 원 추가돼 수서에서 동탄까지 사천사백오십 원이 듭니다. 에스알티의 같은 구간 요금 칠천사백 원에 비해 삼천 원 가까이 싼 금액입니다. 지티엑스는 에스알티와는 달리 수도권 버스와 전철을 갈아탈 때 환승 할인을 적용받고 오월부터 시행되는 K패스, 더 경기패스를 일정 횟수 이용하면 환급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열차는 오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새벽 한 시까지 운행되고 배차 간격은 출근 시간대 기준으로 십사 분에서 이십일 분으로 다소 긴 편입니다. 에스알티와 선로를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국토교통부는 올해 말 운정에서 서울역 구간이 개통될 때 열차를 추가로 투입해 배차 간격을 단축할 계획입니다. 최근 지티엑스 D노선 신설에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안까지 발표되면서 김포의 교통 여건이 크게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큰데요. 이번에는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을 김포로 연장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지하철 이 호선은 을지로 순환선과 성수와 신설동 구간의 성수지선, 신도림에서 까치산 구간의 신정지선이 있는데요. 김포시와 서울 양천구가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신정지선을 김포로 연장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혼잡 문제, 서북부 주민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려는 김포시와 신정 차량기지 이전, 신월 사거리역 신설을 구상하고 있는 양천구가 연장 사업의 공감대를 형성하며 업무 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양측은 공동으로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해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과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계획 등 법정 계획을 수립할 때 반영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에게도 김포시와 양천구의 구상이 법정 계획에 반영되도록 건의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오 시장은 양쪽 주민들의 이익이라면 적극 검토하고 지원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문화예술을 누리는 경험을 하고 싶지만 높은 비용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에게 공연 전시 관람비가 지원됩니다. 정부는 올해 열아홉 살인 전국의 이천오 년생들에게 청년 문화예술 패스를 발급합니다. 모바일 앱과 피씨로 인터파크와 예스이십사에 접속해 신청하면 공연과 전시를 예매할 수 있는 십오만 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되는데요. 국비로 지원하는 십만 원은 신청 즉시 받을 수 있고 지방비로 지원하는 오만 원은 상반기 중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지난해 서울 청년문화패스를 도입했던 서울시는 청년들에게 연간 이십만 원의 문화관람비를 지원해 오고 있는데요. 정부 제도와 혜택이 중복되지 않도록 기존의 십구 세에서 이십이 세까지였던 지원 대상을 이십 세에서 이십삼 세까지로 조정했습니다. 이천일 년에서 이천사 년 사이 태어난 서울 거주 청년 중 가구 소득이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이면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신청자가 모집 인원보다 많은 경우 처음 혜택을 받는 신청자가 우선 선정되고 같은 조건이라면 소득이 낮은 가구의 청년을 먼저 배려합니다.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면 최장 사 년간 최대 팔십만 원의 문화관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신청은 사월 십칠일까지 청년 몽땅 정보통 누리집에서 하면 됩니다. 서울의 노원, 도봉, 강북구를 묶어 노도강이라고 부릅니다. 강남 삼 구와 비교해 상대적으로 낙후됐다고 평가받는 지역인데요. 노도강을 비롯한 강북권 일대를 일자리 경제도시로 살리겠다며 서울시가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강북의 오래된 아파트 단지를 신도시급으로 재건축하고 상업지역을 대폭 늘리겠다는 구성인데요. 주민들 사이에서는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이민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노원의 한 아파트, 지어진 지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주차장 양도 문제가 되고 전기 시설이 좀 문제가 되죠. 배수나 상수도 이런 라인들이 오래돼 갖고 자꾸 터져요.
노원과 도봉, 강북구 등 열한 개 자치구가 있는 강북권엔 이렇게 삼십 년 넘은 서울의 노후주택 절반가량이 몰려있고 각종 시설도 다른 권역에 비해 부족한 실정입니다.
확실히 문화시설 같은 게 좀 적지 않나.
베드타운이라는 그런 의식이 많이 있잖아요. 일자리가 별로 없으니까. 아이들이 직장생활 다니기는 좀 불편하죠. 직장이 다 강남이나 뭐 여의도나 뭐 그런 데 있으니까 저희 딸도 지금 여의도에 근무를 하는데 집에서는 못 다닌다고. 어, 그래서 따로 나가서 살고 있기는 해요.
강북권엔 서울 인구의 사십삼 퍼센트, 사백사십팔만 명이 살고 있지만 상업지역 면적은 가장 작습니다. 서울시는 강남에 비해 상대적으로 개발에서 소외돼 왔던 강북권을 다시 살려보겠다며 구상을 내놨습니다. 우선 재건축, 재개발을 빠르게 진행해 낙후된 주거 환경 개선에 나섭니다.
삼십 년이 더 된 노후단지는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에 착수하게 되고요. 기존의 신통기획보다도 일 년을 더 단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칠 개 아파트 단지 약 십만 세대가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에도 속도를 냅니다. 상업시설을 현재 두세 배, 강남 수준까지 늘리겠다는 목표로 상업지역의 면적을 제한하는 상업지역 총량제 규제를 풉니다.
구청에서 제일 어, 민원 중에 하나가 상업지역을 좀 많이 늘려달라 그런 거였는데요. 규모는 어, 최대한 강남권역 이상으로 그 정도까지는 저희들이 수용을 하려고 하고요.
경기도로 이전이 예정된 창동 차량기지나 서울 혁신파크 같은 유휴터엔 용도 규제 없이 사업 시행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개발을 추진하도록 이른바 화이트 사이트 제도를 적용합니다. 차량기지나 터미널 등 잠들어 있던 강북권 대규모 땅에 다양한 기업을 유치하겠다는 겁니다.
일자리 기업을 유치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상업지역 종상향해주고 용적률도 높여주고 그리고 균형발전 사전협상제도를 도입해서 미리 논의를 해가면서 발전 계획을, 개발 계획을 짜게 됩니다.
이렇게 규제를 풀고 인센티브를 제공해 강북을 강남처럼 일자리가 몰리고 살기 좋은 지역으로 만들겠다는 게 서울시 구상의 핵심.
기대가 되죠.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들죠.
좀 더 세밀한 계획이 있어야 한다는 제안도 나옵니다.
어떻게 차근차근 계획적으로 잘 맞춰서 해줄 것인가, 그게 문제지. 난개발처럼 이 단지 부셔버리고 저 단지 부셔버리고 사람들 갈 데 없이 만들어버리면 집값 오르고 재산 뭐 전세값 오르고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어떤 계획에 의해서 어떻게 해줄 것인가.
서울시는 이번 개발 구상과 관련해 올해 하반기 적용을 목표로 상반기 안에 구체적인 기준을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티비에스 이민정입니다.
해외에서 언어가 달라 소통하기 어려워 답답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언어는 제각각이지만 대화하는 데는 불편함이 없도록 서울 지하철 역사 곳곳에 동시통역 시스템이 설치됐습니다. 서울 지하철역 열한 곳에서 운영되고 있는데 외국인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이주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 외국인이 투명 스크린을 앞에 두고 질문을 합니다.
영어로 물었는데 한국어로 답이 돌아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외국어 동시대화 시스템 덕분입니다. 외국인과 역직원이 나눈 대화가 실시간으로 통역돼 스크린에 나타납니다. 코로나십구 엔데믹 이후 외국인 관광객이 늘자 서울교통공사는 지난 십이월부터 외국인 관광객이 많은 명동역에 외국어 동시대화 시스템을 설치해 운영해왔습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는 외국인은 평일 기준으로 백여 명, 주말 기준으로는 백오십여 명입니다. 실제로 통역 서비스를 접해본 외국인 관광객들의 반응은 좋습니다.
Actually help us uh, give some options, like for example, we want to go by foot or by bus.
It's, it's also very helpful because it's very hard for us to converse in English at in Korea. So with the help of this foreign language service, it helped us to find the option faster.
We, it's the first time in Korea.
Yeah.
First time in Seoul. It's the first time I saw that in a, in a country, in fact. We stay only three days in, uh, in, uh, in Seoul. It's so like this, it will be practical and uh, easy for us.
Quick. Yeah. It's intuitive first, mm-hmm. So really easy to use, um, quick.
해당 서비스는 영어뿐만 아니라 일본어, 중국어, 태국어, 프랑스어 등 총 열세 개 나라 언어로 제공됩니다. 꼭 세계 공용어인 영어를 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Especially like uh, my sister-in-law, she not familiar with English. I think it's more should be helped because uh, some somewhere in here is not um, useful for English version.
이 시스템을 이용해 외국인 관광객이 분실물을 찾은 사례도 있습니다.
일본 분들이셨는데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당황해서 찾아오신 분들인데 이 서비스를 통해서 어, 일본어로 대화를 해서 마침 저희 사무실에 유실물을 보관해 놓은 게 있어서 찾아드렸더니 너무너무 좋아하셨던 그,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다만 인공지능을 활용한 시스템인 만큼 서울교통공사는 운영 초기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은 물론 어떤 우리 고유명사, 우리 행정명칭 이런 데에서 조금 인식과 번역이 잘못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학습된 데이터들을 더 적용을 해서 더 잘 인식하고 더 잘 그 번역하고.
지하철 외국어 동시대화 시스템은 사 호선 명동역을 시작으로 열 개 역에 추가로 설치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이주혜입니다.
세계 각국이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한다는 목표인데요. 정부 목표보다 오 년 빠른 이천사십오 년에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선언한 도시가 있습니다. 인천시인데요. 재생에너지로 백 퍼센트 전력을 공급하겠다며 대규모 풍력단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천뿐 아니라 수도권 지역 주민들도 깨끗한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데 아직 풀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곽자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전력 소비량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대체한다. 탄소 중립에 앞서가는 외국에서만 가능한 일일까요? 인천광역시는 이천사십오 년 탄소 중립을 선언하며 대규모 해상풍력단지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인천 옹진군 해역과 배타적 경제수역 인근에 용량 육 점 이 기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단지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상풍력 조성을 통해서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그 신재생에너지 보급과 어, 이로 인해서 또 지역에 파생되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어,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민간이 어, 하는 규모로 한 오 기가를 생각하고 있고요. 공공이 주도로 하는 사업으로 일 점 이 기가를 목표로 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로 인천뿐만 아니라 서울 등 수도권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가열을 막기 위해 전 세계는 온실가스 배출을 영으로 만드는 탄소 중립에 박차를 가하는 상황. 아파트형 도시구조가 대부분인 수도권에서 태양광을 통한 전력 생산은 한계가 있는 만큼 인천에 부는 신바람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인천 앞바다 같은 경우에는 또 수심이 깊지 않기 때문에 해상풍력하기에도 굉장히 최적지고 또 수요지가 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송전탑 이런 거 설립 때문에 이제 지-, 지역 주민 간의 어떤 갈등 같은 것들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대안이고요. 한국이 목표 설정한 이제 탄소 중립 목표 달성에도 어, 충분히 어떤 큰 도움을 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천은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 사 대 정책 방향과 십오 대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첫 번째 정책 방향은 저탄소 경제 생태계 조성으로 첫 번째 과제는 에너지 전환 가속화입니다. 인천의 온실가스 배출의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영흥 화력발전소 일, 이 호기를 이천삼십 년까지 조기 일몰하고 무탄소 발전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인천 해상풍력단지는 화력발전 단지를 대체할 현실적인 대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민간 사업은 어, 이천삼십 년 어, 전후에서 어, 이제 가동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공공주도도 이천삼십이 년이나 그 정도의 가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육 점 이 기가 목표로 하면은 약 이백삼십조 원의 그 생산 유발 효과가 있을 거로.
여기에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약 구십사조 원, 전국적으로는 약 백사십오만 개의 일자리 창출이 전망됩니다. 하지만 인천시의 계획대로 십 년 동안 대규모 해상풍력단지를 차질 없이 조성하려면 먼저 인허가 문턱을 넘어야 합니다.
인천의 앞바다는 그냥 단순히 앞바다가 아닙니다. 수도권 시민들이 매일 먹는 물고기의 어장이고요. 그리고 수많은 컨테이너 선박들, 또 여러 가지 이런 항해를 하는 이런 것들이 있고, 또 게다가 남북한, 또 한중 여러 가지 이런 어, 외교 전략적인 그런 긴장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현행 규정상 해상풍력발전 사업자는 최대 열 개 부처, 스물아홉 개 법률에서 정하는 인허가 절차를 각각 밟아야 합니다. 사업자가 이를 직접 해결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길게는 삼, 사 년, 전체 풍력단지를 조성하는 데는 십 년이 걸립니다. 군사훈련 지역이 겹쳐있는 인천 바다의 경우 국방부와의 협의도 변수입니다. 반면 해상풍력 세계 일 위, 전력 소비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풍력발전으로 감당하는 덴마크의 경우 원스톱숍 정책으로 인허가 창구를 일원화하고 주민과의 소통까지 해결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단지 조성에 익숙치 않은 한국은 특히 지역 주민, 어민과의 갈등 해결, 그리고 상생 방안 마련도 걸림돌로 작용합니다.
해상풍력을 해야 된다라는 원칙론에 대해서는 찬성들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 지역 협의체라든지 풍력을 함으로 해서 지역의 어떤 이익을 같이 공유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 바다에서 각기 다른 어장과 항로를 삶의 터전으로 사용하는 만큼 풍력단지 조성에 있어서 지역, 어민, 주민 간의 협의는 필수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은 주민들과 지자체, 사업체가 각각 온전히 감당해야 합니다. 사업의 이익을 이해관계자들에게 돌려주는 것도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인천 시민이 지분을 투자하게 하고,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것들을 인천 시민이 다시 환류하는 그런 것들이 함께 돼야 해상풍력 관련된 산업을 조성을, 단지를 조성을 하고, 그래야지 인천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인력이 고용되기도 하고 여기서 기술 개발도 되고 기업도 생겨나고 이런 것들이 함께 돼야지 진정한 의미의 해상풍력이 될 수 있고요.
인천시는 주민 참여제도 규정에 따라 사업비의 투자 비율만큼 발전 이익을 공유하는 등 이해관계자의 이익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위해 인천시 에너지공사를 설립하는 등 공공주도형 사업이 해상풍력을 주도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티비에스 곽자연입니다.
사월 십일 치러지는 총선을 앞두고 이번 시간에는 서울 성북갑에 출마한 후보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성북갑에서는 더불어민주당 현역 김영배 후보와 국민의힘 이종철 후보, 새로운미래 유승희 후보가 삼 파전을 벌이는데요. 김영배 후보와 이종철 후보는 고려대 운동권 출신이라는 공통점이 있고 유승희 후보는 이 지역 재선 의원 출신입니다. 세 후보들의 공약과 총선에 임하는 각오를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민정치의 시대 더 큰 성북 역시 김영배, 서울 성북갑 국회의원 후보 김영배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환영합니다. 예, 예. 김영배 삼 대 공약은 작년부터 당원 총회를 통해서 준비가 되었습니다. 한 삼십여 회 간담회와 이천여 명의 참여를 통해서 삼백 개의 어젠다가 만들어졌고요. 그것을 세 개의 틀로 정리한 것이 바로 김영배의 삼 대 공약이 되겠습니다. 우선 성북구는 오래된 도시이기 때문에 주거와 교통 문제 해결이 시급하고요. 그래서 강북 횡단 경전철을 조속히 착공하겠다는 공약과 재개발, 재건축을 신속히 추진하겠다는 공약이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북구는 자연이 아주 좋은 북한산 등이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생태 건강도시의 비전을 가지고 성북구 전체가 숲이 되고 기후위기 시대를 지나가는 큰 하나의 숲의 공동체가 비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청년 혁신도시로서 대학이 일곱 개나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로봇 교육 특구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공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려대학교, 경희대학교 등의 병원도 있고요. 주변에 많은 국립 연구기관들이 있는 만큼 혁신 역량이 지역에서 대학과 함께 청년 미래가 국가의 미래로 되는 그런 혁신의 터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멈춰 세울 수 있는 윤석열 정부 심판의 선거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국민의힘을 응원하시면 좋겠고, 윤석열 정부가 정말 독주와 독선과 폭정을 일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우리 민주당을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민주당이 모자란 점도 많습니다. 그러나 정말 무너지는 민주주의, 그리고 민생, 그리고 외교 참사를 이번에 선거를 통해서 확실하게 심판하고 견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북의 변화의 종을 울릴 정의로운 사람 종철아 이종철입니다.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십시오. 종을 울릴 정의로운 사람 여기까지만 유추거든요. 첫 번째는 성북 르네상스입니다. 성북구의 재개발, 재건축 더 이상 지체되고 정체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에 강력한 속도를 내겠습니다. 그리고 길음동 유휴부지 활용, 정릉동 공영버스터미널 부지 현대화 등 문화복지 인프라, 그리고 명품 교육도시 인프라, 그리고 강북 횡단선 교통상업 인프라 등 각종 지역의 현안을 해결하고 새로운 청사진을 제시함으로써 성북이 서울이다, 서울이 성북이 되는 성북 대개조를 이루겠습니다. 두 번째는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폐지 입법을 추진하겠습니다. 더 이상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특권으로 자신의 범죄 혐의를 방탄하는 범죄 방탄 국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면책 특권을 제한하는 입법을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북한 인권의 실현입니다. 북한 동포들의 인권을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북한 동포들의 인권을 실현하면서 평화와 통일을 이제 향해 가는 데 있어서 국회의원으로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민주당 운동권들의 특권 정치, 그 위선과 부패 타락한 모습에 너무나 큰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같은 운동권이었지만 다른 길을 간 운동권입니다. 가짜 민주주의, 가짜 정의가 아니라 진짜 민주주의, 진짜 정의의 길을 일관되게 간 사람입니다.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어른, 아이들에게 교과서에서 가르쳐준 대로만 할 수 있는 그런 국회, 그래서 법과 상식이 바로 서는 국회를 이번 총선을 통해서 만들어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성북구 주민들께서 바로 그런 투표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청렴 강직 진짜 일꾼 유승희입니다. 유승희를 다시 일하게 해 주십시오. 어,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셨 너무 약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름도 민주개혁당으로 바꾸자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의 이게 불평등 구조가 너무 심화돼서 양극화가 전혀 해소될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십일 대 국회 들어가게 되면 우선적으로 불평등 구조를 해소하고 또 양극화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내놓고 또 법제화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전 국민 사회보험을 확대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두 번째 공약이 이제 저출생 극복입니다. 여성들이 이제는 예전 옛날과 달리 다 이제 고학력이고 오이시디 국가에서 아마 여성의 최고학력이 우리나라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과 또 양육을 통해서 자기 커리어가 훼손이 되기 때문에 결혼도 포기하게 되고 출산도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결국은 그 경력 단절을 어, 방지하고 또 사교육비 부담을 그 완화하면서 동시에 나중에 경력 단절된 이후에 시장에, 노동시장에 진입했을 때의 불이익을 없애도록 해야 됩니다. 기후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대기업이 사실은 이 탄소 배출이 제일 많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탄소세를 도입을 해야 됩니다. 탄소세를 도입을 하고 이것을 어, 그야말로 탄소 배당을 해야 됩니다. 엔분의 일로. 미국의 유명한 맨큐 학자가 어, 수많은 그 경제학자들과 함께 탄소세 도입과 탄소 배당이 필요하다. 이것이 기후 위기 대응에 굉장히 중요한 정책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빨리 도입해야 됩니다. 굉장히 양극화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지지층하고 또 그런 윤석열 정부가 너무 무능해요. 그리고 무능을 넘어서서 무책임합니다. 민주당이 거대 야당 아닙니까? 그 거대 야당이 이 윤석열 정권의 실정에 대해서, 무책임에 대해서 저는 속수무책으로 저는 당하고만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선거 때 와서 떠들어대지만 굉장히 무책임한 건 마찬가지다. 이 적대적 공존이라고 하는 이런 정치권의 이 양극화 현상을 빨리 종지부를 찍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정치권의 다양성이 확보가 돼야 되고 이 다양성이 확보가 되려면 어, 새로운 미래, 이런 중간지대에 있는 정당이 살아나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미래에 에, 살아날 수 있도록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에, 저희들을 지지해 주십시오. 기호 육 번입니다. 아, 기호 육 번 유승희, 성북갑의 유승희 에, 꼭 지지해 주십시오.
우리동네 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 마포 행복나눔 푸드뱅크는 기부자들을 통해서 물품을 지원받아서 이용자분들한테 본인이 원하는 물품을 갖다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곳입니다. 푸드뱅크는 수급 차상위가 일 순위가 아니에요. 긴급지원 대상자가 일 순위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먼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용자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대기 인원이 많아서 육 개월 이용을 하면 일 년을 쉬고 계속적으로 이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용자들이 골고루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이천이십 년도에 발생을 했는데요. 이십이 년도 중후반서부터는 물품 받기가 많이 어려워졌어요. 물품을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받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안서를 갖다 써서 현금을 받아서 물품을 구매하는 위주로 해가지고 좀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필요한 물품을 적기에 갖다 놓을 수 있게끔 저희가 후원 활동을 활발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